넌 수백억짜리 무기한가? 어? 만 준다고? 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고 싶었습니다. 됐다. 얼른 했구냐? 시간도 없는데. 월 수입이 5 0던데가장으로서 최면이 말이 아니구만 친구들이랑 같이 봤는데 개재겨. <laughs> 아 언제까지 중대대비부터 살 거야? 이거 뭐 기생 중이야? 어? 어머니 집한채 사드리고 중형차한테 사드리고 그래야 기안팔사보다 못한 게 뭐야? 아빠도 아빠 얘기만 그려봐. 솔직하게. 네, 얘기하면 대한민국 다 뒤집어진다. 이뭘알라나무운 놈이야 이 씨. 내가 누군지 제대로 보여주겠어. 이 다음에 내가 어떻게 떠라? 일등 찍은 웹툰을 내려달라니 미친 거 아냐? 술 마시다가 잘못 울린 거야 그놈이야 세포에! 한 테는 지 15년 넘었다 내가 그린 웹툰 그거 다내 얘기야 내가 암살려 온 준이라고 야이너또나 쑥차 마셨지 이새